제가 이 상태에서 자세를 숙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헤드는 되게 안쪽에 있는 거고, 이 상태로 스윙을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완만하게 이렇게 뭐 드라이버를 뒤에서 치는 타격이 되죠. 안녕하세요, 신현태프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는 안 맞는다, 이 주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아이언은 우리가 위로 들어서 아래로 이렇게 찍어 쳐도 공이 맞죠. 드라이버는 티에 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이언처럼 쳤다가는 공이 티를 맞아서 뭐 위로 붕 뜨는 뽕샷이 난다거나 찍혀 맞아서 비거리가 확 안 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공이 눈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위로 들어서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이언은 얼추 맞죠. 드라이버도 똑같이 아이언 치는 방식으로 이렇게 위로 들어서 이렇게 아래로 치면 진짜 찍혀 맞아서 거리가 엄청 안 나요. 수평으로 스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수평으로 스윙을 한다는 거는 내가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옆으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휘둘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공이 눈보다 아래에 있다는 이유로 자꾸 위로 들어서 공을 맞추려고 아래로 치기 시작하면 계속 공은 안 맞고 거리도 안 나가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든 상태에서 옆으로 스윙을 하는 거죠. 다운스윙이 이렇게 되면은 찍혀 맞을 일도 없고 뽕샷이 날 수도 없어요. 제가 이 상태에서 자세를 숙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헤드는 되게 안쪽에 있는 거고, 이 상태로 스윙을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완만하게 이렇게 뭐 드라이버를 뒤에서 치는 타격이 되죠. 그러면 멀리 갈 거예요. 또한 중요한 게 아이언은 뭐 찍어 치고 드라이버는 뒤에서 올려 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런 건 없어요. 타법, 우리가 공을 치는 이 스윙은 다 완만하게 쳐지는 거고요. 공 위치가 어떻게 있느냐, 그리고 골프채의 로프트각 혹은 이 지면 대비 라이각, 이런 것들이 변하기 때문에 어택 앵글, 공이 맞는 각도가 달라지는 것 뿐이에요. 제일 좋은 건 이 수평으로 이렇게 스윙을 할 수 있으면 사실 여러분들이 아이언도 똑같이 잘 맞고 드라이버도 다 맞아요. 왜 5번 아이언 잡으면 거리 잘 안 나잖아요. 채가 길어질수록 스윙이 완만해져야 돼요. 자, 어드레스를 하고 이렇게 위로 들어서 먼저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수평으로 스윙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가 숙인 상태에서 똑같이 휘두르면은 드라이버가 맞는 거죠. 절대 스윙을 들어서 이렇게 아래로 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위로 들어서 옆으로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 채가 이렇게 들어오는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들어오는 게 우리가 수평으로 스윙을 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숙이면 똑같이 인사이드로 휘둘러지는 거죠. 수평으로 타격을 할 수 있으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사실 우드도 해결될 거고 뭐 5번 아이언 이런 것도 다 해결이 되실 거예요. 어드레스 하셔서 채를 들고 옆으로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 숙여주신 상태에서 스윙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치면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찍혀 맞아서 거리 손실이 나지 않아요.
아이언은 잘 맞고 드라이버는 안 맞는 이 원인은 수평으로 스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언도 수평으로 치고 드라이버도 수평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오늘의 이 문제점은 수평으로 타격을 할 수 있으면 다 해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더 이상 이 눈 밑에 있는 공을 위에서 아래로 찍어 칠 게 아니라 자꾸 옆으로 스윙을 하셔서 그 상태를 우리가 숙여서 똑같이 휘두르면은 그 스윙의 궤도가 완성이 되는 거죠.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